네, 오늘 소개해드릴 책은 존 볼비와 애착 이론입니다. Jeremy Holmes가 지었고요. 이경숙 교수님이 번역하셨습니다. 이경숙 교수님은 한신대학교 재활학과 교수신데요. EBS를 비롯해서 방송에도 자주 출연하시는 분이고요. 평소 아이들, 또 애착, 이런 어떤 부분의 연구나 실제로 현장에서 이제 치료를 많이 하고 계신 분입니다. 아무래도 물론 이경숙 선생님이 직접 번역하셨는지 제자들이 했는지는 알 길은 없지만 제가 그동안 읽었던 여러 책들 중에 아무래도 전문가가 번역한 책이다 보니까 번역도 굉장히 깔끔하고요. 그리고 여러 가지 용어들도 현재 학계에서 쓰이는, 한국에서 쓰이는 그런 용어들로 잘 번역이 된 책입니다. 자, 존 볼비는 애착 이론에 이제 토대를 놓은 사람입니다. 우리가 잘 알고 있는 낯선 상황 실험 메리 에인스워스와 1950년대 함께 일을 하면서 이제 존 볼비 아이디어를 에인스워스가 많이 받아들여서 낯선 상황이라는 실험으로 이제 애착 유형을 측정했죠. 하지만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에인스워스가 애착 이론의 어떤 핵심 인물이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이제 종종 있는데요. 사실은 존 볼비가 애착 이론을 시작했고요. 애착이라는 개념을 처음으로 제안했습니다. 이 책은 사실은 일반인들이 읽기에는 조금 재미가 없을 수 있는 책이지만요. 애착에 관심 있는 전공자라면, 그리고 현장에서 일하시는 분들이라면 반드시 읽어보실 만한 굉장히 재미도 있고요. 이론적으로 탄탄한 그런 책입니다. 이 책의 내용, 이제 목차를 조금 보겠습니다. 자, 목차를 보시면요. 기원 이렇게 나옵니다. 기원이라고 나오고 볼비의 생애와 성격. 무엇보다 볼비의 생애를 볼 수 있다는 점에서 이 책의 장점이 있고요. 볼비의 생애에서 어떻게 볼비가 애착에 관심을 갖게 됐는지도 알 수 있습니다. 그리고 여러 가지 볼비가 얘기했던 여러 가지 개념들, 모성박탈이나 여러 가지 어떤 애착, 이런 어떤 상실, 이런 개념들에 대해서 굉장히 자세하게 나와 있는데요. 특별히 이 책의 장점이라면 존 볼비가 발달 심리의 어떤 대가면서 동시에 정신분석, 이 대상관계 이론과 어떤 관계가 있는지, 대상관계 이론과 대상관계 이론에서 어떤 역할을 했고 또 그의 이론이 어떤 영향을 받는지도 얘기하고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 책은요, 단순하게 어떤 발달 심리적인 내용만 있는 게 아니라 뒤쪽에 보면요, 잠시만요. 네. 여기에 보시면 제3부가 적용인데요. 애착이론과 정신분석, 애착이론과 심리치료의 실제, 애착이론과 정신장애를 비롯해서 다양하게 애착이론이 어떻게 적용될 수 있는지, 그동안 막연하게나마 애착, 그러니까 볼비의 개념 중에 하나가 내적 작동 모델이죠. 내적 작동 모델과 대상관계 이론, 그리고 정신분석과의 관계 속에서, 그리고 또한 정신장애와 심리치료의 어떤 적용 가운데서 많은 어떤 다양한 개념들이 연결될 수 있는 그런 굉장히 좋은 책입니다. 그래서 평소에 애착에 대해서 명쾌하지 않으셨다면 이 책을 통해서 존 볼비를 비롯해서 여러 가지 애착 이론들, 에인스워스와의 관계 이런 것들을 아실 수 있는 책이고요. 또한 동시에 동시대를 살았던 르네 스피츠나 그리고 원숭이 실험으로 유명한 할로우 실험, 이런 실험들에서 볼비가 어떻게 영향을 받았는지, 그리고 로렌츠의 각인, 이제 거위가 이렇게 로렌츠 쫓아다니는 그런 사진들을 많이 보셨죠? 그런 실험들과 또 어떤 관계가 있는지를 잘 아실 수 있는 책입니다. 존 볼비와 애착이론, 관심 있으신 분들, 특별히 전공자분들, 현장에서 일하시는 분들은 꼭 읽어보실 만한 책이라고 추천드릴 수 있겠습니다.